목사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 안에서 라고 하신 말씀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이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보면 비밀번호로 주신 거거든요. 음, 예를 들자면은 우리 교회, 성시교회에 어, 평상시에는 문들을 잠가 놓지만 거기 이제 비밀번호를 이렇게 걸어놔요. 그런데 그 비밀번호는 다 알아요. 동네 사람들이 다 알아요. 언제든지 오셔서 문이 잠겨 있고 하면은 그냥 비밀번호 열고 들어와서 화장실도 가고 또 커피도 어, 내려서 먹고 하게끔 그렇게 해놨어요. 그런데 교회에 들어오는 이유는 우리 교회의 가장 소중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진리고 복음이고. 그러면 교회에 들어왔으면은 가장 보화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진리의 말씀을 들어야 되고 그 안에 생명을 얻어야 되는데, 비밀번호는 알고 들어왔지만 그냥 뭐 커피나 내려 마시고 화장실만 <laughs> 이용한다면 비밀번호를 안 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하나님께서 그 소중한 것을 사실 세상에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다 위급할 때에는 아이고 하나님, 뭐 왜 그러세요? Oh my God 그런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불러요. 하나님을 믿던 믿지 않던 그것은 우리의 그 자아 속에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다라는 것을 어렴풋이나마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을 부르는데, 그들이 부르는 하나님은 일반 명사예요. 그러니까 신을 의미하는 일반 명사이기 때문에 정말 기독교에서 얘기하는 유일하신 하나님을 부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불러도 능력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능력이 임하는 게 아니죠. 물론 세상적으로 뭐 어떤 뭐 기적이 일어났다 뭐 이런 일들은 있, 있겠지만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자유, 생명, 진리 이런 것들은 깨달을 수가 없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당신의 이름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름이 일반 명사로 해서 남용되어지는 것들을 방지하시기 위해서 비밀번호를 하나 주신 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데, 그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귀한 비밀번호를 가지고도 사람들은 그걸 열었으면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진리, 그 안에 있는 생명, 그 안에 있는 기쁨, 또 용서, 이런 것들을 맛보아야 되는데, 그냥 옛날에 어이구 하나님 하듯이 예수님이 그렇게 불려지면 안 된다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리 오늘 그 예수 안에서라고 하는 요한복음 십일 장의 그 말씀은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할 때에, 그러니까 예수라고 하는 이름만 불러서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 거하라 그랬을 때 우리가, 그러니까 그런 구절이 너무 많아요. 신약에 예수 안에서, 주 안에서, 내 안에서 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을 많이 두셨는데, 그 이유는 어, 그렇게 그 비밀번호를 알았으면 그 비밀번호를 아는 만큼 그 내용을 우리가 얻어갈 수 있는 그러한 성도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해서 오늘 그런 말씀 드렸던 거예요.